신기한 게 제가 안 보이잖아요?
네.
제가 진짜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에어팟을 탁 떨어뜨려요.
아,
아이, 모르겠는 거예요, 어딘지. 근데 그때 제가 하잖아요?
그렇구나.
주워줘요.
진짜?
네. 한번 보여드려요? 뭐야, 야, 토리야. 줘. 아, 야, 내 손에 착지를 해야지. 어휴, 잘했어. 옳지. 어때요?
내가 지금까지 우리 애들 뭘 가르치고 있던 거야? 이게 100배 효율적이다. 우리 애들 맨날 터그놀이 시키고 내가 공격 훈련 시키고 이거 하나 주워주는 게 100배 낫다.
야, 그러면 그거 하자, 그거 하자.
또 있어?
아, 계란말이. 아, 계란 준비. 엎드려. 계란 요리를 준비하겠습니다. 자, 토리야. 말아.
알렸어요.
말아. 한 번 더 말아.
이거 설날에 어른들 앞에서 이거 하면은 돈 좀 받겠다.
네.
<laughs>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.